시작됩니다.
저격수 있다.
방벽을 작동시켰다.
뭐 겐지 도는 소리.
개피.
나이스.
깝치네.
방벽이 거의 부서졌다.
아, 겐지 뭐 쏘면서 나오는데.
방벽을 회수한다.
<laughs> 못 들어가겠지.
어, 한조구나. 위도우 없고.
적이 나타났다.
아, 빨 생각이었구나. 와우.
와우. 다 성공했다.
미치겠지, 미치겠지.
방벽이 약해졌다.
<laughs> 아이고. 밖에 뭐 많아. 밖에 좀 봐줄래? 그 안에 말고 밖에 나오는데 왜 그 안에만 있는 건지 모르겠네.
깼어, 깼어, 깼어.
딜러들이 딜 욕심이 좀 많으시네.
해답이라 하기엔 아직 모호하군.
아 씨발 키리코 어디 갔어? 아
도망가버렸어.
아니 왜 그거 안 뭐야 이거 왜 다 안에서 뭐야 이거.
야, 야, 여우길 깔아라.
존나 어이없네.
방벽이 완됐다.
뭔가를 잡으려고 들어간 거잖아 이거.
방벽 배치.
괜히 비볐나? 밥이 있는데 왜 비볐지 내가?
그럼 다시 시작하지.
힐을 해 키리코야. 쳐 도망가지만 말고.
거기 안녕한가?
아이씨. 그냥 뒤에 있어야겠다. 새끼 다 죽여야겠다.
Baiting해 baiting. 너 잡으러 올 사람이 없어.
Baiting 우리가 당했어 방금. 이러다가 잠깐만.
아, 왜 씨발 잘못 눌렀어. <laughs>
방벽이 나타났다.
미안하네.
아,
다 일한다 씹새끼야. 절대 일 안 주는 거야 미친 거.
괜히 내가 미안하다.
나한테 운 바꿔 쳤다 이거. 이동하고 들어갔는데 왜. 아 상대 불사가 해서 그래서 안 돼.
불사 불사.
맞아.
화물이 움직이고 있다.
아 이거 또 그거야. 딜 욕심 많은데 어디 자리 잡을지 모르는 애들.
방벽이 약해졌다. 방벽 유지 실패.
아 내려오지. 아.
의자가 비볐는데.
전원 사격 개시.
어, 밥을 위에다 써서 못 비비네?
화물이 움직이는 실험이 방해받고 있는 건가?
어? 비벼?
음.
방벽이 나타났다.
아니 이 새끼들 개못 쏘네 진짜. 둘이서 송 하나를 못 잡네. 벤처 일로 겐지 껍질 두 개.
벤처 겐지?
공으로 승부 보겠다는 거지.
방벽 철거.
여기 못 올라오잖아 뭐 이 새끼들.
아, 나이스.
적을 발견했어요.
야, 화물 비빈다 이거.
여기 한 놈 있어요.
아, 나이스.
반갑다.
적을 발견했어요.
뭐야 어디야 여기.
윈스네. 저쪽으로 올려나?
솔저가 옵자랄이네. 윈스턴? 한 번에 뛰겠다. 방벽 잘못 썼지. 브리 필. 아이고.
방벽이 거의
아, 이거 공 갖고 뒤졌냐? 아유.
아이고, 비벼. 오늘 왜 힐을 안 쓰냐?
방벽을 작동시켰다.
다시 다시.
이거 혼자 힐 안 돼.
뒤로 나왔네.
여기 한 놈 있어요. 적을 발견했어요.
방벽을 회수한다.
아, 방벽이 왜 안 깨져?
전원 사격 개시. 방벽이 더 버틸 수 없다.
어?
방벽이 나타났다.
중신.
미치겠지, 미치겠지. 내가 미치겠다, 내가 미치겠다. 어, 브리기테 너무 아파. 브리기테 너무 아파.
방벽이 약해.
위도우 씨 딜각 안 주니까 아무것도 못하네. 그러다가 내가 죽겠지?
방벽이 적 100%.
그거 맞아?
까비.
영웅, 모두의 길을 밝혀줘.
아 씨발. 전철을 찍어도 딜러들이 안 보네. 아 이거 지겠다. 그냥 난 이미 이겼다.
저기 위도우 지금 딜러 하나 없는 수준이었는데 이걸 치네.
젠야타.
오리사.
하나 하나에
추가 시간. 별 속에서 우린 힘을 찾을 수 있습니다.
나이스. 나이스.
안 죽네.
아씨 거기는 힐이 안 된다. 미안.
살았다. 브리기테 개사기야. 뒤지질 않아 원숭이 새끼가.
그런데 <laughs> 이겼지? 오리사 나이스.
탱커 차이. 원숭이 개 못한다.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지 앞에서 막으면.
몇 번을 버텼는데. 얘 암살한 거 온 거에다가 궁 3번까지 버틴 거야. 얼탱이가 없다 진짜.